국화 옆에서 서정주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고 아쉬움의 가슴 처이다먼먼 찰몸의 먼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선 내눈님같이 생긴 꽃이요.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않았나 보다.